많이 나갔죠? 지방들이? 네, 이제 정상인 됐어요. 그쵸? 들어와, 큐! <laughs>
직접 보고도 믿기지 않는 놀라운 변화. 과연 그녀의 폭풍 감량의 비법은? 그런데 의문의 음료를 마시는 모습 포착.
다이어트하고 체중 감량하면서 좀 건강하게 좀 더 빨리 뺄 수 있게 도와준 1등 공신이에요. 보물.
이 해독 주스가 다이어트 1등 공신? 자신만의 특급 비법을 알려주겠다며 집으로 이끈 그녀. 도착하자마자 해독 주스부터 찾는다. 그런데 냉장고에 과거 비만녀 시절 사진을 도배한 이유는?
냉장고를 열어요. 그랬을 때, 여기까지 딱 왔을 때 10번 중에 참을 수 있거든요. 다시 돌아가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요요 방지 사진이라고 할 수 있죠.
이처럼 놀라운 변화를 안겨준 해독 주스의 비법은 자신에게 맞는 재료와 레시피가 있다고.
삶음으로써 체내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양배추랑 브로콜리만 삶고 나머지는 거의 다 생으로 먹고요.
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양배추와 브로콜리, 그리고 항산화 효능이 뛰어난 블루베리까지 함께 갈아준다. 이 해독 주스로 식단 조절과 숙변 제거에도 큰 도움을 받았다고. 이게 바로 50kg 감량 비법 해독 주스.
틈틈이 잘 챙겨 먹으면서요. 더 예뻐지고 더 건강하고 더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권미진이 되겠습니다.